대부분의 현금 수거책들은 범행 장소에 이제 도착하면은 이제 주변 건물 같은 사진을 찍어서 자신이 이제 현장에 도착했다고 이제 그 조직원들한테 보고를 해요. 주변을 뭐 두리번 거리면서 걷더니 건물 상호를 사진 찍고 핸드폰으로 뭐 연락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한번 동선을 쫓아가 보니까는 아파트 단지 내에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. 피해자로 보이는 그분이 이제 전화를 받으면서 이제 한 손에 종이 가방을 들고 오더라고요. 이제 의심했던 그 친구한테 이제 그 종이 가방을 건네는 거죠. 그 장면을 보고 보이스피싱이라고 이제 그때 어느 정도 이제 의심이 확신이 드는 순간이라서 다가가서 피해자한테 이게 뭐냐 먼저 물어보고 현금이다라는 걸 인지하고 이제 검거하게 된 거죠.
김신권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여기 보이스피싱 수거책을 지금 잡고 있거든요.
수거책을 잡고 있다고요?
예, 저 경찰관인데요.
아, 몇 동안? 아, 경찰관이에요?
여기가
네네.
선생님, 이거 피싱 범죄예요. 피싱이요? 남의 일에 참견 마세요. 아니, 나는 정상 대출을 받은 거예요. 당신 경찰 맞아요?
제가 이제 설명을 드려도 일단 제 복장 차림도 아마 이제 휴가 갈 때라서 제 말을 일단 믿지를 않았죠. 저희 서부서 이제 동료 직원한테 전화를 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해달라. 지금 제가 이제 경찰인 것도 안 믿고 하니까는. 그제서 이제 그 피해자도 자기가 피싱을 당한 걸 인지하고 일반적인 뭐 수거 채팅이랑 똑같듯이 뭐 자기는 이제 알바를 하러 왔다. 한 건 하면 뭐 5만 원씩 받는다. 이게 뭐 보이스피싱과 관련된 거는 몰랐다. 검찰, 경찰, 또 이제 금융감독원 등을 사칭하면서 금전을 요구하면은 그건 100% 이제 사기예요. 기관은 절대로 이제 뭐 전화로 계좌이체나 현금 인출 이런 걸 요구하지 않거든요. 이 부분만 기억하셔도 뭐 도움은 될 것 같습니다.